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이 먹고 싶었던 건데 여러분 하도 개봉해달라 했던
7장씩 나눠줄게요. 자, 나머지 카드는
오늘 우리 친구들과 개봉할 거는
제가 어디를 누르고 있었어요?
초코송이 박스들을 한번 개봉. 아니 근데는 이 녀석은 이게 똥구멍. 일단 이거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나 이렇게 가지런히 들은 거 너무 좋아. 첫 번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류는 여기 뒤에는, 여기 안에는 초콜릿이 몇 개 있거든요. 그래서 뜯어봐야겠습니다. 첫 번째를 개봉하겠습니다. 박스를 뜯었습니다. 먼저 초콜릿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헤드셋.
나도 먹어. 먹어도 돼. 먹어도 되냐고. 오, 맛있나요?